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가끔 가는 카페의 직원은 항상 웃고 있습니다. 카페에 처음 온 사람이든 단골 고객이든 포장을 하든 카페에서 마시든 남자든 여자든 누구를 막론하고 만나는 사람에게 환한 미소로 우습게 섞인 말투로 손님을 맞았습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했지만 저는 이미 그 직원의 웃음과 미소의 진실함을 느꼈습니다. 억지로 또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진심으로 자신의 가게에 오는 손님을 반가이 맞아주는 것을 보면서 말은 하지 않았지만 소소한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웃음이 미소가 저렇게 따뜻하고 좋은 것이구나. 얼굴이 항상 굳어있는 나도 조금 더 미소를 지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말이 있죠. 일로 일로 일소 일소. 화를 내면 늙고 웃으면 젊어진다는 뜻입니다. 사실 웃고 미소를 짓는데 돈도 들지 않죠. 웃음은, 미소는 그를 아름답게 만들고 친근하게 느끼게 합니다. 그런데도 왜 그렇게 웃음이 어색한지 미소가 인색한지 모르겠습니다. 그 직원을 보면서 그날 저는 다 알지만 잘하지 못한 웃음과 미소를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레미야는 웃을 수 없었습니다. 미소를 지을 수도 없었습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그에게 앞으로 되어질 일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유다 멸망의 환상을 보여주시면서도 그에게 지금이라도 돌이켜 회개할 것을 백성들에게 전하게 하셨습니다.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아왔으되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욱하라. 이는 야훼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 여러분, 예레미야의 마음이 얼마나 슬펐을까요? 뻔히 미래의 멸망이 보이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엄하게 경고하시는데 정작 유다 백성들은 나 몰라라 합니다. 아무리 외치고 전해도 콧방귀를 뀌죠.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기들 욕심에 따라 죄짓고 불의하고 이웃을 압제하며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기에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가 된 것입니다.
예언서를 보면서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는 그런 멸망을 심판을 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행위로 구원받지 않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를 이번에 예언서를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횡재한 사람들이죠. 더구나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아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하나님 뜻을 몰랐습니까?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는 보혜사 성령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주 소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실 때 성령이 임하게 하셨지 대부분의 사람은 성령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찾아오십니다. 누구든지 성령을 아니하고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면 성령님은 나의 편이 되어서 더 의롭게, 더 진실되게, 더 바르게 살게 하시니 얼마나 좋은가요? 우리는 정말 은혜로 사는 행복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삶이 조금 힘들다고 고단하다고 내 생각대로 안 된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절대로 포기하지도 마세요. 아플 때, 속상할 때 성령님을 불러보세요. 그리고 고백하세요. 나를 도와달라고, 이 아픔을 견디고 넘길 힘을 달라고. 성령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 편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 주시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 은혜와 자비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의 도우심 입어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